다 큰 성인보다 갓 태어난 아기의 뼈가 백 개가 더 많습니다.
국가 통계 포털에서 남녀의 평균 신장과 체중 분포 현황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일 년 기준 생후 십사 일에서 삼십오 일의 아기들의 평균 신장과 체중은 신체 성장이 완성되는 우리나라 이십
요렇게이고 대 남녀는 요렇게 요렇게입니다. 이는 갓난 아기와 비교했을 때 키는 약 세 배, 몸무게는 무려 열네 배 가까이 차이 나는 것이죠. 성장 기간 동안 몸도 커지고 더 정교한 활동을 수행할 수 있게 되기에 흔히 우리는 몸속의 뼈 또한 더 정교해지고 더 많아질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정반대입니다.
인간의 뼈의 개수는 이백육 개이다. 뼈의 개수는 단정할 수 없다.
의견이 분분합니다. 왜냐하면 인간의 뼈는 평생에 걸쳐 뼈의 개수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. 갓 태어난 아기의 뼈는 삼백 개에서 많게는 사백오십 개 정도입니다. 그 뼈들이 출생 이후부터 차례대로 결합하면서 그 수가 점점 줄어드는 것이죠. 이백육 개란 어디까지나 성인의 평균치를 의미하는 것. 구체적인 예로 볼기뼈는 이십 세 이후에 서로 합쳐지면서 형성됩니다.
엉덩뼈와 궁둥뼈, 두덩뼈가